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용슨생입니다. 지금 시간 12시 15분인데 제가 영상을 왜 틀었냐면요, 부지런하게 살기 위해서 컨텐츠를 하려고 하는데 저도 부지런하게 살고 싶은 어떤 욕구가 있고 아무래도 제가 이제 연기를 알려주는 채널이다 보니까 배우가 어떻게 하면은 알찬 하루 일과를 보낼 수 있을지에 대한 컨텐츠를 하나 찍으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또 영상을 틀게 됐습니다. 어디서 영감 받았냐면은 그 약간 자기개발 쪽으로 많이 이야기를 하시는 드로우 앤드류님이 이제 만들었던 뇌과학에 관련된 영상을 하나 보고 나도 저렇게 한번 해봐야겠다라는 생각을 해서 이렇게 영상을 또 만들고 싶어서 이렇게 하게 됐고요. 근데 사실 제가 뭐 약간 좀 프리랜서 개념이다 보니까 많이 루즈해질 수도 있고 또 바쁠 땐 확 바쁘고 쉴 땐 너무 푹 쉬어버려요. 그래서 저조차도 쉴 때 너무 푹 쉬어버리는 어떤 그런 거? 그리고 뭔가 할 일을 끝냈다라는 것들에 대한 성취감은 있지만 이 오랜 시간 계속 쉴 때의 허탈함도 되게 사실 크거든요. 그래서 이제 저는 이제 연기를 가르치면서도 배우 일을 하고 싶은 사람이고 하고 있는 사람이니까 배우 일이 있을 때의 저의 생활과 없을 때의 저의 생활을 보여주면 좋을 것 같아서요. 네, 아무튼 이렇게 그래서 영상을 틀게 됐고요. 저는 앞으로 약 7시간 뒤, 약 8시간 뒤에 촬영입니다. <gasps> 진짜 그러네요. 빨리 자야 되는데 7일인데요. 9월 8일 제가 일요일, 그러니까 일요일에서 월요일을 지금 넘어가는 시점에 제가 이 영상을 찍는데 일요일은 뭐 했냐? 저도 이제 오디션을, 이제 연극 오디션을 또 지원을 했습니다. 뭐 이것저것 쓰고 오디션 영상을 찍느라 정말 오늘 1시간 반을 좀 날렸어요. 그래서 빨리 자고 싶었는데 그것 때문에 좀 시간을 많이 소비했고요. 그리고 네, 그것 때문에 좀 시간이 많이 날려가지고 아무튼 내일은 촬영하는 거는 이제 제가 뭐 바이럴 광고 하나 연락이 와가지고 네, 이렇게 또 내일 또 몇 시간 뒤에 운이 좋게 촬영을 하게 되네요. 네, 되게 재밌는 게 있었어요. 재밌는 게 있었는데 메일에 있는 콘티가 이제는 AI로 이제 보내주시거든요. 어떻게 보내냐면은 요렇게. 되게 귀엽지 않아요? <laughs> 제가 약간 뽑기 신처럼 이제 나와가지고 광고를 내일 찍는데요. 네, 아무튼 5시간밖에 못 자요. 약 6시간 정도 잘 것 같은데 어쨌든 그렇게 촬영이 있어서 많이 기쁘기도 하고요. 근데 또 내일 또 오디션이 있습니다. 맞아요. 또 오디션이 있어가지고 촬영 끝나고 촬영은 이제 한 3시간 정도 걸릴 거래요. 근데 그 앞뒤로 시간을 좀 바꿀 수도 있다 해서 제가 delay가 되면은 약 3시 정도까지 끝날 수 있다고 얘기를 하는데 제가 또 5시 반에 이제 오디션을 보거든요. 다행히 오디션 보는 데랑 촬영하는 데랑 위치는 그렇게 멀지 않고 열차로 뭐 한 20분 정도 걸리는 거리라서 사실 그렇게 막 위태롭지 않은데요. 제가 피곤하잖아요. 네, 제가 피곤하니까. 네. 하지만 그런 와중에 저는 이제 뭐 어떻게 오디션을 준비를 하는지 이런 것들도 한번 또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고, 또 7시에는 수업이 있어서 2시간 수업을 하고 이제 제 개인 자율 시간이 있는데 아마 그때는 아마 영상을 좀 찍고 편집을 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근데 운동을 하고 싶은데 운동을 잠시 참고 앞에 있는 할 일을 빨리 끝내고 그렇게 하루를 좀 일찍 마감하고 싶습니다. 쓸데없이 SNS 같은 것도 많이 하는 것도 좀 줄이고 다른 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의상도 이렇게 미리 다 이렇게 어둑어둑한 옷이죠. 어둑어둑한 옷인데 이렇게 또 의상을 이렇게 준비하라고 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일찍 일어나야 되기 때문에 빨리 자야 될 것 같아요. 곧 또 영상을 켜고 부랴부랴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용슨생이 배우 일이 있을 때 어떻게 하루 일과를 보내는지, 그리고 또 어떻게 알차게 보내려고 노력하는지를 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너무 오그라들긴 할 텐데 아무튼 화이팅 해봅시다. 네, 망할 아침이 왔습니다. 6시 49분이에요. 아침 해가 밝았습니다. 몇 시간 못 잤는데 그래도 항상 촬영 날은 늦게 자도 일찍 일어나는 것 같아요. 돈 벌 수 있으니까. 엄청 여유로운 건 아닌데 그렇다고 엄청 빠듯한 건 아니라서 간단하게 샐러드랑 밥을 해먹고 나가려고 합니다. 짝붙짝 생각을 나갈 채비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엄청 어둡네. 네, 이렇게 닭가슴살 샐러드랑 계란밥을 해먹고 옵니다. 계란밥은 오늘 실패했어요. <laughs> 네, 나갈 준비를 다 했고요. 서둘러 빨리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살짝 늦은 감이 있거든요. 빨리 가야 돼요. 아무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의상입니다. 쓰고 오라 해가지고 가져왔어요. 촬영장에.
제 컷은 끝났습니다. 헤헤헤. 끝났습니다. 촬영이 끝났습니다. 김밥도 결국 받았습니다. 헤헤. 아, 간단하게 했던 거라 그냥 무사히 끝났네요. 무슨 앱 광고래요. 네. 근데 저는 어떤 광고인지도 모르고 가가지고 피부도 메이크업을 해주셔가지고 깔끔하죠? 모든 준비 다 하고 왔는데 생각보다 시간이 많이 생겼거든요. 그래서 오늘 좀 집에서 이것저것 하면 될 것 같아요. 하다가 오디션 보러 가면 될 것 같아요. 아, 오디션 열심히 또 준비할 건 없고 대본 보고 연기해도 된다고 해서 그냥 간단하게 인물 분석이랑 영화를 어떻게 생각했는지, 컨셉은 뭐였던 것 같고 제가 연기할 인물은 어떤 성격일지 이런 것들만 고민하고 가면 될 것 같아요. 빨리 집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집에 왔습니다. 아메리카노도 샀어요. 그리고 촬영장에서 김밥 준 거 지금 먹고 있습니다. 지금은 11시 14분입니다. 약 1시간 걸려서 집으로 왔거든요. 그래서 지금 오디션 볼 때까지 딱 6시간 남았네요. 6시간 남았는데 그때 동안 영상 편집 마무리할 거 빨리 하고 이제 레슨 숙제 내줄 것들 좀 뒤져보고 그 다음에 시간이 남으면 이제 오디션장에 미리 그쪽 가서 대본 좀 미리 가서 보고 준비하고 하면 될 것 같아요. 아, 이렇게 부지런하게 하루를 시작해서 너무 행복합니다. 재밌네요. 알차게 보낼 수 있어서 너무 좋은데요. 저는 오자마자 이렇게 빨래를 돌리고 있습니다. 여하튼 저의 개인 정비 시간을 갖고, 개인 정비 시간이래. <laughs> 해야 될 것들 좀 하고 그 다음에 대본 연습을 어떻게 하는지 그런 것들을 한번 또 찍어보도록 할게요. 시간이 빨리 끝나서 오늘은 저녁 때 운동은 하고 잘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나갈 때 또 영상을 켜도록 하겠습니다.
자, 갈 준비를 마쳤습니다. 네. 커피도 거의 다 먹었고 밥도 쿰척쿰척 이걸 다 먹으면서 영상 편집을 다 끝냈고요. 이제 보이나? 3시 49분, 약 3시 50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3시 49분이죠. 그래서 얼른 오디션을 보고, 햇빛. 오디션을 보고 수업을 가야죠. 네. 룩 보세요. 완전 무슨 저승사자같이 입고 가네요. 그죠? 그렇게 김밥 먹고 샐러드랑 구운 계란을 먹고 갑니다. 구운 계란은 제가 요즘에 이거 보여드려야 되나? 요즘에 제가 30개를 샀어요. 그래서 두 개씩, 하루에 두 개씩 먹으려고 샀는데 단백질 보충뿐만이 아니라 필수 영양소까지는 아닌 것 같은데 어쨌든 계란 3개 먹으면 좋다고 해서 계란 웬만해서 한 2개 정도는 꼭 먹어야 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 때문에 구운 계란 39를 사가지고 요즘에 먹고 있습니다. 네. 기름 제거를 싹 하고 이렇게 눈썹이 적당히 정리되어 있고 오디션 대본을 뽑고 오디션을 이제 보기 전에 분석을 적당히 좀 하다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빨리 출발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아까 돌렸던 빨래고요. 네, 아무튼 완전 저승사자입니다. 하여튼 오디션을 최대한 열심히 봐서 역할을 꼭 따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네. 제가 복사하는 곳입니다.
결제 바랍니다.
예.
카드를 빼지 마세요.
네.
승인이 완료되었습니다.
480원. 계속 뽑히고 있습니다. 대본을 분석합니다. 미디어가 조용히 해야 돼요. 열심히 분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오디션을 보러 갑니다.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오디션을 보고 나왔습니다. 너무 무서워요. <laughs> 건조하게 연기 해야 될 것 같아서 정말 건조하게 했는데 너무 건조하게 해서 오디션을 약간 망친 것 같아요. 저는 오디션을 항상 못 봐요. 왜 이런지 모르겠어요. 오디션장에서 연출님이 스콘을 줬습니다. 스콘 맛있는 걸 잘 아시는 분인가 봐요. 물도 받았습니다. 자, 얼른 부랴부랴 이제 일을 하러 가야죠. 집으로 가는데 살짝 비가 오네요. 하루가 너무 깁니다. 길어요. 빨리 집 가야죠. 빨리 집 가서 좀 이제 영상을 좀 빨리 찍고 운동을 갈 수 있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아이고, 이 각도 많이 보셨죠? 네, 영상을 찍어야 돼가지고 제가 또 이렇게, 네, 영상을 또 이렇게 트는데요. 여기서 이제 영상을 또 뚜까뚜까뚜까뚜까 좀 찍습니다. 네, 일 끝나자마자 봐보세요. 바로 왔죠. 네, 머리도 살짝 떡졌지만, 네. 그리고 이거는 영상을 다 찍고 난 상태입니다. 네, 그래서 이제 지금 보여드려야겠다. 10시 7분이거든요. 10시 7분이라서 다행히 운동할 시간을 확보했습니다. 그러나 학생들이 이 논설 준비를, 예종 논술 준비를 같이 하고 있는데 혹시 모르잖아요. 그래서 그 글을 좀 읽고 코멘트를 좀 주고 나서 딱 거의 약 1시간 남을 때 운동을 가는 게 좋지 않을까. 지금은 학생들에게 코멘트를 줘보려고 합니다. 네, 코멘트 주고 10시 50분에 빨리 딱 끝내서 운동을 깔끔하게 하고 오겠습니다. 빨리 씻고 싶어요. 정말 빨리 씻고 싶은데 그래도 어떡합니까? 해야죠. 그죠? 아무튼 무사히 잘 끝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제가요. 네, 가보자고요. 갑자기 깔끔해졌죠? 네. <laughs> 헬스장을 못 갔습니다. 예. 이렇게 저와 약속을 좀 지키려고 했지만 지키지 못할 그 이유가 있었는데요. 아이들 그 2차 대비 논술 좀 코멘트를 주느라 시간을 좀 많이 잡아먹었어요. 그래가지고 11시가 금방 넘어버려서, 예. 아쉽게도, 예, 제가 지금 이제 시간이 12시가 돼갑니다. 12시가 돼가잖아요. 그래가지고 예, 아쉽게도 못 갔습니다. 그래서 뭐 내일 일찍 일어나서, 예, 운동을 해야죠. 내일 또 11시에 또 수업이 있는데 열심히 또 뽀짝뽀짝 해서, 네, 뭐 이것저것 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1시까지 가려면 넉넉하게 잡으면 9시에 일어나야 되는데, 좀 빨리 일어나서 운동하고 싶네요. 네, 저도 하고 싶어요. 하고 싶습니다. 운동을. 근데 웬만해서 아침 운동이 좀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 저녁 때 그냥 푹 쉬고 싶어서. 저는 그래서 좀 팩을 해보려고 합니다. 팩 마니아로서 오늘 또 12시를 알리는, 네, 시계. 얘가 좀 2분 느려요. 팩을 하고 오늘 오디션 본 거를 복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좀 아쉬우니까. 오디션 보고 나서는 항상 제가 어떻게 했는지 좀 복기를 하거든요. 복기를 하지 않으면 좀 제가 좀 마음이 그래서, 네. 내일 결과 나온다는데 모르겠어요. 뭐 됐으면 좋겠는데 제가 봤을 때 안 될 것 같은데 그래도 된다고 믿음을 가져봐야죠. 잘 봐도 잘 모르는 거니까, 그죠? 오디션이라는 건. 일단 팩을 해볼까요? 팩을 하고 <laughs> 짜란. 광이 나죠? 자려고 합니다. 아무튼 저는 이렇게 촬영이 있을 때 정신없이 이렇게 막 보내는 건 아닌데, 이번에는 또 촬영도 있고 오디션도 있고 되게 특수한 날이었어가지고 그렇게 약간 야무지게 보냈던 것 같아요. 아무튼 저는 배우 일이랑 이제 일이 있을 때 이렇게 정신없이 막 보낸다는 거. 네. 그리고 나름 보람차게 또 밥도 잘 알차게 먹었네요. 내일 또 일찍 일어나서 평범한 일상 어떻게 보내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안녕.